오늘도 이렇게 봉감독 챙겨준 사람 많아요.
아름다운 꿈결처럼 고운 그대 손을 잡고 밤하늘을 날아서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아, 참 다들 한창 꾸밀 나이다, 꾸밀 나이. 예쁘다, 예쁘다. 바람 들어오고 햇빛 나니까 마음이 급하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예, 진주팀도 오시고요, 오늘. 저희 또 가자 가자 돌림노래 시작되나. 서로 나가지 않으면서 가자 가자 가자. 아, 좀 피곤해 보이네. 아니야. <laughs> 가보는 기지 뭐. 이래도 그래도 그건 좀 슬프잖아. <laughs> 자, 갑시다. 가자. 태수행님 쫄인데 살릴 수 있을까? 좋댔대. 어떡해. <laughs> 했어요. 왜? 어? 남자라서 먼저 나간 기라. 아이, 남자 맞네. 사나이. 좀 이따 나갑시다. <laughs> 안녕하세요. 와, 혼자 오셨어요? <laughs> 역시 말 잘 듣는 변대표부터 쓰네. 자, 차차 와보세요. 아, 한이 좋다. 스타일도 좋고. 오, 그래도 오늘은 말 잘 듣는다, 다들. 자, 예쁘게 서보세요. 한 명이 없다, 한 명이. 꼭 이럴 때 늦은 사람 있다. 누굴까? 저 봐, 봐, 천천히 걸어온다.
따로 찍어라. 푸시업으로 붙여놓고.
어. 뛰어! <laughs>
이제 파도 이잖아.
이제 좀 되겠나? 한시 되면 이제 자, 출발.
이게 이제.
자, 상현님. 마늘 좀 더 뽑고. 좋다, 좋다. 그대로 출발. 오. 고도를 잘 잡아보세요. 오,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그대로. 아, 안녕, 안녕. 안녕.
화이팅! 상행님 화이팅! 상행님 잘한다! 아, 독생님 과감하게 살릴 수 있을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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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깜짝이야! 역시 선수는 다르네. 상행님 살아서 올라왔고 두 사람 저기서 비비겠나. 독생님! 독생님도 이제 올라가고. 오! 상행형님하고 독생님하고 둘이서 친구끼리. 오, 다르네. 잘한다. 오, 독생님 기체.
After all that we've been through, I will make it up to you. I promise to.
배 같다, 진짜 배. 오, 곱사네.
And after all that's been said
제이 왔어! 오, 갑자기 제이 등장. 아, 한이. 지금 바람 좋다. 자, 한이 출발하자. 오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Just for the day.
오, 독생님.
Far away from the one
저 사람 나 따라다니네.
Hold
왼쪽 따라다니네.
It's hard for me to say I'm sorry. I just want you to know.
자, 재현이. 손만이가 재현이 출발합니다.
Hold me now. I really wanna tell you I'm sorry.
오!
I could never let you go.
하나! 하나 안녕!
After all that we've been through, I will make it up to you.
자, 제이 나갑니다.
I promise to. And after all that's been said and done, you're just a part of me I can't let go.
힘차게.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권 대표도
After all that we've been through, I will make it up to you.
와이랍니까? 다시.
I promise to.
권 대표.
와 이랍니까? 대표도 잘 싸주고 있습니다. 아니, 제희 대표. 자, 동훈이 조금 더, 조금 더. 한 번 더. 그렇지. 가봅시다. 좋은 출발. 오, 부드럽게. 오, 부드럽게 출발. 대표님도 출발. 생각보다 이상하게 나가지고. 나오쇼. 출발. 오, 진입을 했네. 누구지? 덕수형님 같은데. 오, 너무 없이 이제 맨 끝으로 이렇게 해서 붙여보자. 형님이시구나. 오늘 비행하러 오셨구나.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유, 바람 좋은 것 같아요.
가봅시다. 지금 다. 예, 지금 출발하시면 딱 돼요. <laughs> 누구시라고? <laughs> 아, 지금 철탑 쪽에서 고도 다 잡고 진입을 할 모양입니다. 빨간 기치 한 대 진입했는데 누굴까? 지금 장착 진입하고 있네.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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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올라가자. 아따, 그치네. 그칠 때는 그칠게. 돌아라. 돌아라. 그치, 그치, 그치. 아우씨, 배 땡겨. 400, 아유. 계속 돌리면 진입이 되겠는데. 우. 470. 재현이! 아이고, 간신히 올라왔다. 아이고, 힘들어. 와우! 안 들어가! 578, 500, 579. 아, 빠져버렸다. 빠져버렸다. 씨, 뭐야, 이게. 다시 잡아야 되는 거야?
앞으로 나가야 되나?
용범씨 서독산 형님 오셨어요. 재현이하고 보니까 상진씨인가 뱀 대표. 서독산 형님 오셨어요.
After some time,
<laughs> 반대 진입했네.
I finally made up my mind.
아닌가?
She is the girl,
아, 재현이가 저기 들어와 있고 다 들어오라고 하고, 아, 상현 형님이 먼저 한 바퀴 돌고 왔구나.
and I really want to make her mine.
저게 상현 형님이구나.
I'm searching everywhere to find her again.
한 바퀴 돌고 현이 고도 잡고 앞에서 놀고 있고.
반대편 수중에서 동화하기 때문에 많이 울렁거려. 잘못하면 앞쪽으로 타면 맞을 수가 있어.
상현 형님 한 바퀴 돌고 와서
I find her standing 능선 위를 타고 오세요.
조심해라고. 배선에서는 능선열을 타고 오세요.
in town where I didn't search. She
용범씨 고도 안 잡히는가 봐.
wedding dress, but she's crying while she's saying this. But I missed your kisses all the
괜찮아, 안전비행 하시오.
25 minutes too late. Though you traveled so far,
쌤 재밌나요?
25 minutes too late.
<laughs> 손 흔들어 주시네.
Against the wind,
오른쪽에 지금 다 모여있네.
I'm going home again. Wishing me back to the time when we were more than
예, 당겨보세요. 예, 그렇죠. 한 번 더. 그렇죠. 조금 더 내려가도 괜찮아요. 예, 그대로. 그렇죠.
But still I in front of
자, 그대로 이제 올려봅시다.
the only place in town where I didn't search. She looked so happy in a wedding dress, but she cried
예. 예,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오, 좋습니다. 그대로 출발. 오, 형님 잘하셨어요. 바로 앉지 말지. <laughs> 그래도 잘하셨습니다. 조심해서 나가세요. 자, 소독 선생님 나갔습니다.
야!
어우. 아, 덕수형님. 아, 덕수형님 이제 나오시는구나. 어디 갔다 오시네. 안녕! 상현이 형님 안녕! <laughs>
자, 저희 3엔진 들어옵니다. 조금 높은 감은 있는데 잘 조절하겠죠. 네. 좀 높다. 아니다, 아니다. 괜찮네. 잘 들어오네. 너무 높아! 살살 해봐. 조심, 조심, 조심. 잘하면 되겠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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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앞으로 뛰어오세요. 잘했어. Good job. 한 바퀴 돌고 온 거야? 네가 두 번째 진입한 건가? 첫 번째 진입을 네가 했나? 덕수야.
두 번째 상현이 형, 세 번째 저.
아, 그렇구나. 1, 2, 3. 근데, 잘했다, 잘했다. 잘한다.
비행 너무 잘해.
<laughs> 퇴근해. <laughs> 오, 대수 형님. 너무 빠른데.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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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우와. 초스피드로 내려온다. 오, 역시, 우와. 우와, 초스피드로 완전히 내려오고 있네. Good! 이렇게 무서운 걸 왜 해요? 이렇게 무서워 죽겠는데 왜 해? <laughs> 토할 것 같아. 근데 너무 비행 잘해. <laughs> 오늘 조심히 내려와. 자, 그대로 쭉 잡고 있으면 될 것 같은데. 보자, 보자, 보자. Good job, 조심조심. 동훈이 good job. 이쁘네. 하늘 파랗고 이쁘네. 오. 덕선님 한 바퀴 돌고 각산 붙였다가 다시 오셨어. 오, 대단하다. 대단하다. 오, 대단해. 덕수형님하고 용범이 two shot.
오, 상현이 나온다.
오.
상현이 나온다.
그러니까. 너무 들어왔는데. 안 돼. 저기 너무 높아. 안 돼, 저기 안 돼. 그대로 와야 되는데. 다르네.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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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마지막 엔딩. <laughs> 고생했습니다. 자, 내려가.
아니, 창욱. 나도 내려갈래. 간다. 고등어 안 가요? <laughs> 자, good. 아이고, 고생했어. 너, 으! 안 들어갔지? 안 들어갔지? <laughs>
I've been running around in circles in my mind, and it always seems that I'm following you, girl. 'Cause you take me to the places that alone I'd never find.
Good. 안 그치드나? 조금 그치드나? 지금 돌리면 안 돼요.
It's time to bring this ship into the shore
Good.
재미있었나요? 아유, 저 한 바퀴 돈 사람 한 바퀴 안 돌았어요.
예?
앞에서만 놀았어요.
아이고, 저는 뭐 모르겠어요.
예, 잘했어요.
기억이 없어요.
예, 기억이 없어요. 한 바퀴 재밌었습니까?
예, 한 바퀴?
아니에요, 옆에. <laughs> 한 바퀴 재밌었습니까? 그런 걸로 알겠습니다. 빵빵 제이. 안녕. 모두들 안녕.